필승! 안녕하십니까. 저는 여러분들께 엑스알을 통한 딥러닝으로 해군력 발전에 대한 포스터를 만들고 여러분들께 소개시켜드릴 이중대 사 학년 장준혁 생도, 생도입니다. 그럼 엑스알에 대한 개념이 생소하실 텐데요. 먼저 동영상을 통해 엑스알이 뭔지 한번 보고 가시죠.
가상현실과 증강현실을 함께 구현하는 최첨단 기술이 예술과 만났습니다. 단순히 눈과 귀만 만족시키는 것을 넘어서 오감으로 작품을 느낄 수 있는 이색 전시회에 최윤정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파도가 일렁이는 바다. 홀로렌즈를 끼고 모래에 서 있으면 파도 소리는 물론 바다 내음도 느낄 수 있습니다. 형형색색의 물방울들을 따라 걷다 보면 바다를 하염없이 바라보고 있는 노인과 마주합니다. 삼백육십 도로 모든 각도에서 볼 수 있어서 마치 실존 인물을 만난 듯한 착각이 듭니다. 제주 사려니 숲이 된 또 다른 전시실. 여유롭게 책을 보고 있는 여성과 도끼질을 하는 발레리나가 보입니다. 작가는 현지에서 채집한 식물 잎사귀에서 얻은 생체 데이터로 음악을 만들었습니다. 관객들은 가상 공간을 통해 현실의 세계에 있는 듯한 경험을 접합니다.
제주도 사려니 숲길을 걷는 듯한 느낌이어서 너무 좋았고요. 힐링이 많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
작가는 작품의 완성도를 위해 첨단의 기술을 도입했습니다. 백 대가 넘는 카메라로 모델을 촬영해 쓰리디 입체 인물을 만들고 브이알과 에이알을 혼합한 기술로 관람객들에게 생생한 경험을 선사합니다.
오감을 자극하는 어떤 그런 것들을 느끼면서 작가가 만들어 놓은 이 공간 속에서 여러 가지 피사체를 만나면서 감동과 감성을 느끼면서.
기술의 발달이 미술계의 다양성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짠! 엑스알이 무엇인지, 미술 분야에서는 엑스알이 어떻게 접목되었는지 재밌게 봐주셨나요? 그렇다면 이제 제 포스터 차례입니다. 제 포스터에서는 엑스알과 국방 분야가 어떻게 접목될 수 있는지를 분석해 봤는데요. 국내 도입된 엑스알 사례, 엑스알과 데이터 딥러닝, 그리고 결론 및 향후 발전 방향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먼저 국내 엑스알 도입 사례로는 해군 공보실 자료, 국방일보 보도자료, 그리고 뉴스에 나온 연합 해군 연합훈련 보도자료가 있고, 그 다음에는 엑스알과 데이터 딥러닝 기술을 접목시킨 선행된 연구 사례가 있습니다. 이후로는 이, 이 기술을 국방 분야에 어떻게 도입시킬지를 소개해주는 그런 결론 및 향후 발전 방향으로 구성되어져 있습니다. 스마트 네이비 재밌게 즐겨주시고 제 발표는 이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필승!